안녕하세요. 제주 이주 컨설팅 전문 가훈부동산 가훈건설 대표 최재헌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주 조경수의 특징과 활용에 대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제주가 이국적인 느낌이 드는 이유는요, 야자수 가득한 풍경에 화산섬만이 지닌 화산석을 조경석으로 활용한 것이 그 이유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제주 조경수와 제주 화산석을 앞으로도 잘 활용하신다면 제주도만의 독특한 이국적인 정원을 꾸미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지난 방송에 이어 제주도 조경석에 대한 이야기를 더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제주도 돌에 빠져서 산 지가 이제 10년이 다 되어갑니다. 제주도에 처음으로 전원주택에 살면서 육지 정원과는 다른 뭔가 독특한 제주도만의 정원 풍경에 저는 매료가 되었고요. 그 중에서도 화산섬 제주도만이 가지는 제주도 돌에 푹 빠지게 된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말없이 지켜봐주고 바라볼 수 있는 나무와 돌이 좋아진다고 하더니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는가 봅니다. 첫 번째입니다. 제주도 조경석을 이해하려면 제주도의 생성 과정을 아셔야 합니다. 제주도의 화산활동은 신생대 제4기 약 180만 년 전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는요, 인류의 원시조상이 출현한 시기이며 빙하기와 간빙기가 수만 년을 주기로 교차하고 고생대 이후 가장 한랭한 기후가 시작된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빙하기에는 간빙기 교차에 의해 해수면이 130m씩이나 상승과 하강을 반복하였는데요. 제주도 형성 이전의 남해 지역은 빙하기 때는 드넓은 평화지대가 되었다가 간빙기가 되면 수심이 100여 미터나 되는 대륙빙지대를 반복하였던 시기입니다. 제주도의 화산활동은 수성화산활동과 본격적으로 함께 시작을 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물이 풍부한 대륙붕 위에서 화산활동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뜨거운 마그마가 차가운 물과 만나면 마그마는 급격히 냉각이 되고 물은 급격히 팽창을 하여 폭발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러한 화산 분출 양식을 수성화산 활동이라고 합니다. 제주도의 수성화산 활동은 100만 년이 넘도록 계속되었습니다. 그 결과 제주도의 용암대지 밑에는 무수한 수성화산이 여러 겹으로 겹쳐 쌓이게 되었고요. 엄청난 양의 화산재가 육지와 바다에 쌓여 서귀포층이라는 지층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때 만들어진 수산화산의 일부는 용암대지 위로 돌출이 되었으며 단산오름, 군산오름, 용머리 해안, 당산봉이 그 예입니다. 수성화산 활동에 의해 서귀포층이 쌓여감에 따라 제주도 지역의 고도가 전반적으로 높아지게 되고 결국은 빙하기의 평균적인 해수면 위로 제주도가 성장을 계속하여 간빙기 때도 물에 잠기지 않을 만큼 높은 지형의 섬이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수성화산 분출물은 점차 줄게 되고요. 중기 약 40에서 80만 년 전에 용암 분출이 우세하게 일어납니다. 이렇게 분출된 용암은 서귀포층 위에 겹겹이 쌓이며 서서히 넓은 용암대지를 만들어 나갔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타원형의 제주도가 서서히 만들어졌고요. 용암 분출은 섬의 중심부에서 집중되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현생 인류가 출현하여 구석기 문화를 이루던 수만 년 전에는요, 남한의 최고봉인 한라산이 제주도의 한복판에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제주도는 거의 완성 단계에 이제 이뤘는데요. 지구 환경이 지금과 거의 동일해지고 현생 인류가 신석기 문화를 이루던 현세 중기 약 수천 년 전에 마지막 수성화산 분출물이 제주도의 동쪽 끝과 서남단에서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 분출에 의해 성산 일출봉과 송악산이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 화산들이 침식되며 주변 연안의 신양리층과 하모리층과 같은 현세 퇴적층이 쌓이게 되었고요. 그 위에 선사시대의 사람 발자국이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제주도 조경석의 종류입니다. 바로 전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제주도 조경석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주상절리를 닮아 육각형으로 각이 잡혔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절리석 또는 각석, 돌 전체가 곰보처럼 구멍이 뚫리고 옆으로 줄이 라면처럼 가있다고 한 라면석, 평상처럼 넓어서 앉을 수도 있는 평석, 용암이 공중에서 회전하며 고구마 모양을 이루어 떨어진 화산탄, 지하에 매몰된 식물의 목질부가 지하수에 용해된 이산화규소와 치환되어 돌처럼 단단해진 식물 화석인 규화목, 뜨거운 용암에 구멍이 뚫린 관통석, 스코리아 성분의 송이석, 곰보돌 형태의 바닷돌, 오름 등에서 발견되는 용암이 흐른 주름이 있는 산돌, 동그란 공 모양의 원석, 용암이 흘러 굳은 용암석의 용석. 이 외에도요, 제주도에는 화산섬의 명성에 걸맞는 다양한 조경석이 존재를 합니다. 이 조경석은 이제는 절대로 육지로 반출이 되지 않으므로 오직 제주도에서만 조경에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명심하셔야 합니다. 무심코 차량 등에 싣고 배를 탔다가는 큰 낭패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조경석을 활용한 조경입니다. 제주도에서는 예전부터 화산석을 이용한 조경이 발달하였는데요. 대표적인 예가 석부작이 되겠습니다. 화산석은 군데군데 구멍이 뚫어져 있거나 주름이 있어서 부착식물을 붙이기에는 매우 적합합니다. 하지만 바다에서 건져 올린 돌은 염분기가 계속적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어떠한 식물도 붙이실 수가 없습니다. 최근에는요, 다양한 종류의 다육이를 접목시키는 조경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약 3년 전부터 다육이와 제주석과의 궁합을 계속 맞춰가면서 염분기 많은 해안가 조경에 대한 연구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는 요즘 송이석을 이용한 석부작을 연구 중인데요. 송이석은 자동 습도 조절이 가능해서 실내에서는 가습기 역할까지 충실하게 해주니 가정집에 석부작을 한두 개만 놓아도 습도 조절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처럼 앞으로 제주도 화산석을 활용한 조경공법은 계속적으로 발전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정원이 발달된 국가가 진정한 선진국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의 예상으로는 제주도 조경 수준은 앞으로도 더욱더 무한 발전이 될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가훈건설은 이미 제주도 화산석 및 조경석을 다량으로 수집해 놓았으며 1년 내내 제주 화산석을 활용한 조경공사를 시행하면서 앞으로의 제주 조경 발전에 이바지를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제주다운 조경에 관심 있는 분이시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십시오. 친절하게 조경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본 방송이 제주도 이주, 정착을 희망하시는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